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5장 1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를 붙잡으시고 오늘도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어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복된 인생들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들 살아갈 때에 이 어둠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도 빛 대신 하나님 앞에 저희들 살아가고 있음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저희들 오직 하나님이 원하신 복되고 형통된 길로 늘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든 심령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두려움과 떨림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이 삼갈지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조심하다, 신중히 행하다, 준수하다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께 제사드리기 위해 성전으로 나아가면서 절대자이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엄을 온전히 인식할 것과 부주의하고 이 망령된 행동을 하지 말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모든 행동을 신중히 하며 자신을 살펴 부족함이 없도록 정결케 함으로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너무나도 당연한 말입니다. 예배의 자리 자체가 거룩하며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예배자는 마땅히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아 깨끗게 한 이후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이처럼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 이전에 갖추어야 할 바른 자세를 망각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일들이 너무나 많았다라는 겁니다. 즉 당시 사람들 중에는 부정한 일, 사악한 일, 거짓된 일을 행한 발을 그대로 가지고 성전에 나아가 예배하는 자들이 있었던 겁니다.
이 같은 실태를 가장 극명하게 반영하는 실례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증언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활동할 당시 다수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이 제사를 드림과 동시에 또한 범죄를 지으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제물을 가지고 쉬지 않고 성전을 드나들었지만 여전히 죄를 범하며 살았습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말씀하셨고, 심지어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라고까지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또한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그들의 손에 피, 즉 죄악이 가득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청하신 한 가지는 스스로 씻으며 깨끗이 하는 것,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행을 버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이 솔로몬 당시 또는 이사야 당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제정된 예배에 참여하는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서도 오히려 더 많이 발견될 수 있는 모습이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기 위해 그 내면에 자리한 죄된 생각을 버리고 죄된 습관을 끊어내고 나오는 자들이 과연 얼마나 있겠는가라는 겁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고 거룩하신 그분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나아가는 예배자가 과연 얼마나 된다 생각하고 계십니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무성의하고 부주의하고 부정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예배의 현실이라고 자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회와 더불어 악을 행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신다고 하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은 것으로 변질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본래 예배는 그렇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예배한다는 것은 사실은 이 두려움 그 자체였습니다.
특별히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은 혹시라도 이 자기 안에 남아있는 죄를 정결케 하기 위하여 속죄 제물을 삼고 수양으로 번제물을 삼아 물로 몸을 씻고 거룩한 세마포 옷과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쓰고 하나님께 나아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그들은 당당하게 예배하기보다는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 드려야 했습니다. 이는 예배가 다름 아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능히 감당치 못할 이 우주, 이 온 우주의 왕이신 위엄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며 거룩하시고 엄위하신 절대적으로 성결하고 순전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자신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우리가 매주 드리는 예배라 하여서 결코 우리는 함부로 드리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진실하고 합당한 예배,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기 위해 힘을 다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와 같이 예배할 때 하나님은 이를 참으로 기뻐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으로 늘 저희가 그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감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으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